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청구를 인용했다. 오늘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 결정은 헌법재판소가 한 줌도 안 되는 이재명 독재 세력과 거짓 촛불 세력에 굴종한 치욕스러운 판결로 스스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포기한 있을 수 없는 판결이다. 그야말로 대한민국 법치 사망 선고의 날이다. 이제 좌파 공산사회주의 세력들, 종북 주사파 세력들, 거짓 촛불 세력들은 틈만 나면 국권을 문란케 하며 체제를 전복하려고 할 것이며 죄 없는 공직자들을 무차별 탄핵하며 국가기관을 무력화하려고 할 것이다. 좌파 편향적 헌법재판관들, 탄핵소추 동일성 상실, 불공정한 재판, 오염된 진술과 메모의 증거 채택 등 하나부터 열까지 절차적으로 법적으로 심각한 하자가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은 무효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탄핵 또한 무효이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이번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은 불법 탄핵으로 결코 받아들일 수 없음을 밝히며 자유대한민국의 좌파 편향적 헌법재판소와 좌파 이재명의 민주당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태극기 애국투쟁을 전개할 것임을 다짐한다. 우리는 이번 윤석열 대통령 불법 탄핵 사건을 통해서 자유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 좌파 공산사회주의 세력, 거짓 촛불 세력, 친북 주사파 세력들이 기생하고 있는지를 눈으로 똑똑히 목도했다. 또한 헌법재판소의 좌파 헌법재판관, 민주당과 한패가 된 공수처, 부정부패 온상 선거관리위원회, 일부 좌파 경찰들까지 생생히 체험함으로써 앞으로 우리의 시대적 소명이 대한민국에 기생하는 좌파 세력 척결이라는 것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다.
이러면 또 누구놈 나가잖아. 또 대통령 임명하자 좌파가 임명. 머리 아픈 거야, 머리 아픈.
윤석열 대통령 불법 탄핵 인용 이전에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기각 등 무려 아홉 건의 탄핵 기각 판결을 목도하면서 이재명 민주당의 목적은 정권 찬탈을 넘어 북한 문란, 국정 마비, 국정 공격, 국가 전복을 통해 자유대한민국을 무력화하려는 음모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무엇보다 일개 이재명에 의한 일당 독재, 일개 이재명에 의한 일당 국회가 얼마나 자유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존재인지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다. 이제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해졌다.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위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내란죄를 뒤집어 씌워 내란몰이를 자행한 이재명과 민주당에게 완벽하게 철퇴를 가하는 것이다. 그래서 두 번 다시는 이재명 민주당 같은 더럽고 추악하고 탐욕에 빠진 정치인과 정의, 정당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투쟁처럼 양심적 자유우파 세력이 대통합하여 자유대한민국을 더욱 굳건하고 견고하게 지켜나가는 것이다. 우리 공화당은 앞으로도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굳건한 버팀목이 될 것이며 자유혁명, 태극기 애국혁명, 그리고 국가와 미래 세대를 위한 국가 대개혁에 앞장설 것임을 약속드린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우리공화당 당대표 조원진 및 당원 일동.